이게? 보여요? 자, PBC. 자, 기역 맞아 틀려?
맞아요.
맞죠? 그지? 맞지? 네. 아, 이거 띄워놓고 할까? 이렇게? 이렇게 하지 뭐. 81번이죠? 기역 맞아요? 왜 당연히 어디 가나 넓이는 똑같잖아. 높이가 일정하니까. 그죠? 자, 된 거지? 자, 다음에 점 P가 A 있을 때 사인 세타 값이 최소다. 자, 그려보면 돼요. 이거 그려서 이제 풀어보면 되는 문제거든요. 자, 이렇게 연결해볼까? 이때 이각하고요. 이렇게 연결해봐. 누가 더 클까?
오른쪽.
당연히 이거 클 것 같지 않니? 이거? 느낌이? 직접 구할 수도 있어. 특히나 이각은. 이걸 먼저 구해볼게요. 이각을. 자, 옆에 있는 이각을 구해볼 거라는 게, 자, 여기 1이죠. 이것도 1이죠. 이것도 1이지. 이거 45도 아니에요? 45도? 직각이등변. 그치? 그러면 여기서 이각이 45도고요. 이렇게 연결하면 이것도 이게 45도가 되거든. 다시 얘기해줄까요? 얘 45도. 직각이등변. 마찬가지 직각이등변. 아니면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45도. 그럼 이거 수직이 되는 거야, 수직이. 사인 값이 제일 클 때. 몇 도일 때예요? 90도일 때지 뭐. 사인이. 그지? 180도 안에서는. 아, 90일 때구나. 자, 그러면 점 P가 A에 있을 때, 여기에 있을 때가 제일 작고요. 가면 갈수록 점점 커지는 거야, 이게 각이. 그래서 이제 이때가 최대가 되는 거지. 90도 되니까. 이해했니? 자, 사인 세타 값이 다시 얘기합니다. 이때가 제일 작거든요. 그러면 이때가 최소야. 이때 사인 세타가 뭘까? 그거 먼저 구해볼게요. 이때 사인 세타는 얼마야? 이제 계산만 바로 하면 나오는 거야, 이게. 요 길이가 얼마?
루트 3. 아니, 루트 5.
루트 5, 루트 5. 그지? 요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그냥. 다른 뭐 계산 다 들어가는 거 아니고, 사인 세타는, 이게 세타죠. 루트 5분의 2예요. 이게 최소. 최대는 뭐겠어요? 요때 1이죠. 그죠? 이때가 제일 큰 거야, 이렇게. 이게 사인 세타의 범위예요. 일단은 요거는 최소인 거 맞아요. 제일 작다. 우측으로 갈수록 크고. 자, 그럼 디귿 때문에 이거 구하는 거거든? 그 디귿은 자, 지금 요거 지워볼까요?
이거 요게 세타거든요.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기역에서 보면 일정하다라고 했잖아요. 그지? 기역 내용이 바로 넓이가 일정하다거든. 그럼 이 넓이나 아니면 이 넓이나 서로 어떤 넓이지? 같은 넓이죠? 그죠? 그지? 맞죠? 그럼 이 빨간 뭐 왔어?
배터리, 배터리.
봐봐, 배터리가 없어. 하도 풀어가지고 2분의 x 곱하기 y 곱하기 sin 세타. 얘가 바로 삼각형의 넓이인데 그게 1이네. 그지? 2 곱하기 1 나누기 2니까. 맞죠? 그럼 여기서 sin 세타라는 거는 x, y분의 2예요. 이 대신에 이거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이 모의고사 기출문제인데 문제집에 다 있어 이것도. 루트 5분의 2 이상, 그죠? 1 이하 이렇게 됐죠? 그럼 이거 뒤집으면 방향이 반대가 되거든요. 2분의 xy가 1 뒤집어도 2고 얘는 2분의 루트 5가 되겠죠. 그럼 두 배 주면 xy 범위는 2 이상 루트 5 이하다. 최대값은 루트 5가 맞다. 이런 얘기죠. 이해됐죠? 네.